Good? 와, 아침에 일어났는데 오. 현지에 새로운 곳이 궁금하니? 저에게 첫 번째 호스트가 되어준 베트남에서 우리 롱 가족을 위해 어, 불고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다 여기서 산 거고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, 여기서 요리할 겁니다 부갈비 아, 아니에요. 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Your oh n <laughs> your knife is die. 완성 이게 무슨 조리법이냐면 고추장 반 간장 반 조리법 수주와 함께하는 요요아맘 아, What you say? s w e e We meet. Meat. meat. Mm. Yeah. Mm. <laughs> Good. <laughs> <laughs> Your mom, I want you by car, you can to my place. Oh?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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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우, 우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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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포테이토. No! So. 아 it 뭔가 많이 달진 않다. 우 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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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Nelson>. <laughs> oh. Bro, basically. this is my first concert in my in my work. Uh, I start my work from your house, so I'm not very lucky to meet you and your mother as a first family. Yeah, and future. High five. name?

네, 어머니는 오늘도 바느질을 하십니다. 재미있는 음악과 함께 맛있게 저녁 먹고 오늘 제가 마지막 밤인데 어머니가 하룻밤 하룻밤 더잘수 있냐고 물어봤어요. 그 저한테 모자를 만들어 주고 싶다고. 이게 바로 카우치 서핑의 맛 아닙니까? I like this. a uh, and please tell her. My head is big. What you say? 아, 11, 11, 15... 체? 네, 제 머리를 재고 있습니다. 크으, 소비. So 아침에 일어났는데 에이, 어머니가 에이, 이미, 저 이거, 저 이거, 저 이미 하나 만들었, 이미 만들었어. 오. 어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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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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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 나무 어디에 봐? 가 아, 예 이놈의 빚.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예뻐, 예 예뻐, 예뻐. 예뻐, 예이 예뻐, 예뻐. 예 이거 뻐 예뻐, 예뻐. 예뻐, 예뻐. 이거 누가 예뻐, 예뻐. 서 모자를 만뻐 예뻐. <목소리가> 아 추울 때게 귀덮으라고 아이것도 남극까지 가야겠는데 와 이뻐 어, 아, 되게 잘 만드셨어 <laughs> 어머니한테 제 노트북으로 이 사진을 보, 보여드리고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만드시는구나 메 까무 와 끝났어 메와 <목소리가> so c u t 네? 아아 카메라용킹이 드디어 무라 일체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 너무 좋다 아와 이건 진짜 세계 3개... 아 이건 하나밖에 없다 이거 딱매매매 네, 네, 네. 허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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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시 안 조사 나오 뭔가 너무 감사해서 마사지를 만드느라 얼마나 고생하셨어 하나, 아, 둘, 셋 하나, 오케이, 오케이 어, 어. 여기, 여기? 오케이, 또, 오케이 또. 아, 역시 여기가 더 많이 붙이셨구나 또 또? 또, 또? 또, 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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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여기, 네. 여기, 여기 아. 또, 또? 아 진짜 감동이다 이 아무튼 지금 이 순간 너무 행복합니다 카멜레온킹의 세계 여행을 위해서 아 까무 <laughs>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 구독을 안 누르셨다고요 구독